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껏 배워오고 있었던 것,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철학원에서 말씀하고 있는, 말들 하고 있는 사주를 해석하는 방법에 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방법들이 사용돼 갖고 각각 철학원에서 사주를 해석을 해요. 자, 그렇다면 제가 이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일주론이라는 거는 자기가 태어난 날이 어떤 날인가를 이제 해석을 해서 판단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갑술일 날 태어났다면 뭐 술이 편재를 말하니까 어떤 특성을 가진다. 그 다음에 뭐 갑신일 날 태어났다면 신이 편관을 말하니까 이 사람은 어떤 특성을 가진다. 뭐 일종의 궁성이론이죠. 궁성이론, 처성에는 어떤 게 들어가게 되면 어떤 특성을 가지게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음으로 용신론과 희신론은 이 사주의 용신은 무엇인가, 희신은 무엇인가를 찾아가지고 그 운이 오면 좋은 거고, 기신이 뭔가 또는 뭐 구신이 뭔가 이래갖고 기신이나 구신이 온다면 나쁜 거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다 라고 제가 저번에 용신론과 희신론 할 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런데 용신론과 희신론은 참고로 용신과 희신운은 300년에 한 번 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기신과 구신도 마찬가지겠죠. 그 다음에 물상론은 어떤 거냐면요, 이 사람이 무슨 월에 태어나서, 예를 들어서 봄에 태어났으면 을목의 기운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갑목의 기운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체적인 사주 구성에서 을목에서 을목의 특성 중에서 어떤 특성을 가지게 되면 어떤 작용이 일어난다 라는 그런 것들을 말하는 그런 이론인데요. 전체적인 달을 기준으로 해석을 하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합충, 12운성, 신살론, 이거는 어떤 거냐면요, 어떤 사주에 어떤 합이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충이 있게 되고, 그래서 합이 있으면 좋은 거고 충이 있으면 어떤 나쁜 일이 생겨난다. 그리고 12운성, 이거는 이 사주를 가지고 12개의 운, 그러니까 뭐 쇠하고 왕하고 뭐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된다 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에 관해서 제가 통칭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1970년대를 기준으로 했을 때요, 한 해 태어나는 신생아 수가 약 100만 명이 됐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한 해 태어나는 신생아 수가 약 한 40만 명 정도 된대요.
그렇다면 한 달은 12달이죠. 그죠? 그 다음에 하루는 30일이고요. 시는 12시죠. 그렇게 구분을 했을 때요. 그렇게 나누게 됐을 때 동일한 사주를 가지게 되는 아이들은요, 70년대 태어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약 한 200명 정도 돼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약 한 100명 정도 돼요. 80명에서 100명 정도 된다라는 산술적인 수치가 나와요. 100명은 동일한 사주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70년대 분들 같은 경우는 약 한 200명들이 동일한 사주를 가지고 있어요. 그 동일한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일주도 똑같고 궁성도 똑같아요. 똑같겠죠. 사주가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용신 희신에서 대운도 똑같아요. 왜? 태어나는 순간에 사주와 대운은 딱 고정되는 거기 때문에요. 용신 희신도 똑같고 물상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합충, 12운성, 신살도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이 뭐하고 똑같은 이론이냐면요, 여러분들 잘 아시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보통 사주 공부하시면서요, 뭐 당사주 이러면 뭐 굉장히 비판하세요. 중국 거다 라고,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거다. 똑같은 겁니다. 단지 케이스만 다르게 살짝 바꿔놓은 거죠. 예를 들어 이래요. 당사주는 태어난 해를 기준으로 해서 해는 띠가 12개니까, 그죠? 12개 띠에서 그 다음에 태어난 달, 그 다음에 태어난 월, 일, 그 다음에 뭐 태어난 시, 이렇게 찾아 들어가서요, 그 부분에 관해서 해석해서 읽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은 거죠. 같은 사주는 같은 운들을 전부 가지게 되니까 똑같이 얘기하겠죠. 그래서 200명이나 또는 100명의, 요즘 같은 경우는 100명의 아이들이 똑같은 사주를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요, 이 세상에서 나와 똑같은 삶을 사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나는 나만의 삶을 살고 있어요. 나뿐만 아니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같습니다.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사주를 해석하는데 이렇게 일률적으로 똑같은 형태로 나누어 가지고 설명을 드린다는 거는, 그거는 중국의 당사주나 이거나 다를 이유가 한 개도 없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요, 일제시대 때 우리 사주학을 이 천시화시키기 위해서 중국의 사주, 그러니까 점이죠. 점술가들이 하는 그거와 유사하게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러한 이론들은 사주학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주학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내가 타고난 기운과 그리고 후천운인 우리 부모님의 기운이에요. 우리 부모님의 기운이 내 사주에 어떻게 작용되는가에 따라 가지고 다 다른 삶을 살게 돼요. 자, 봅시다. 나와 같은 사주가 제가 한 200명 정도 있다 그랬죠. 그죠? 많게. 또는 뭐 몇천 명이 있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부모가 똑같은 경우 케이스는 없겠죠. 그런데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쌍둥이 있잖아요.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은 이름이 다르죠. 후천운이 또 달라요. 또 그분들이 나중에 배우자가 다르죠. 후천운이 다른 거예요. 부모님이 첫 번째 다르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의 후천적인 성품이 다르고, 그 후천적인 성품은 성명, 이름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면 배우자가 달라요. 이렇다 보니까 이 후천운들이 자기의 자체의 사주에 연동이 돼가지고 누구나 다 다른 삶을 사는 거예요. 세상에 똑같은 삶을 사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이것을 밝히는 게 사주학이라는 거죠. 이게 우리의 사주학이에요. 여러분들도 실제로 제대로 된 사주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이 후천운과 선천운을 결합하는 방법에 관해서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부터 이 사주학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여기에 관해서 후천운과 선천운을 결합하는 방법에 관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1이라는 숫자는 고정이죠. 여기에 2를 더하느냐, 3을 더하느냐, 5를 더하느냐에 따라서 그 계산값들은 다 달리 나오는 거예요. 내 사주는 고정값입니다. 내 사주에 우리 부모의 기운이 나에게 더해지느냐, 또는 나의 기운을 뺏어가느냐, 또 나의 기운을 아주 나쁘게 만들어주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달라지게 된다라는 것이 우리의 사주학이라는 거예요. 자, 사주학은 이렇듯이 학문적인 것들이지 절대로 이렇게 점술적인 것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최초에 배우실 때 이렇게 점술적인 것으로 배우고 나면요, 나중에 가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점쟁이 소리밖에 들을 수가 없어요. 꼭 학자 소리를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위해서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원리적으로, 이치적으로 타당한 이론들을 배워나가야지만 학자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이 세상에서 나와 똑같은 사주와를 가진 사람은 무수하게 많지만 나와 똑같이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반드시 명심하시고 사주학에 접근을 하셔야 돼요. 자, 다음 시간부터는 제가 부분적으로 사주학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